뭐 하루 종일 자네. 너는 아까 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어쨌든간. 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마스터 가면 나 뭐 해줄 겁니까, 여러분들? 개뜨급포지만 어, 마스터 티어 빨리 가고 인지도 쌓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고, 고인파씨가 진짜 저격했네. 아, 얘 엠엘 엄청 높구나, 이 친구도.
얼마나 더 깝깝해질지 지켜보자고. 별들은 더 이상 무한하지 않다.
배우라는 사람은 거의 온다고? 내가 그거를, 내가 그 틀을 깨었겠다. 앙!
살아있는 은하계를 먹어치워.
야, 고인파사 너 에이디룬 없이 어떻게 싸우려고 나랑. 에이디 방어는 하나도 안 꼈네, 이 녀석. 오케이, 영혼까지 개쭈깝 해준다, 진짜로. 너 내 방송 방풀하고 있는 거 아니지? 와, 나 새끼 무빙 잘하네. 아, 저게 안 뒤지네. 아.
진짜 사악한 별이라 할 수 있지.
아, 저게 안 뒤지네.
이 세상을 전부 삼켜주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또 떴다.
더 강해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캬!
됐어, 됐어, 됐어. 아주 좋았어. 추턴과 즐겨타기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신발 가야겠는데.
망자들에게 꽤 괜찮은 물건이다.
애초에 서포 방송에서 인지도 높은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왔어? 일중이었어?
비명을 지른다. 참 이상한 일이지. 모두 안에 있지.
바드가 노플이고 루시안 노플인가? 어.
뭐 하나
챌린저 달기 힘들냐고? 일단 지금 상으로 난 지금 달기 힘들지 나는.
전령이다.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지 얘들아. 지금 일단 내 목표는 챌린저 무조건 찍는 거. 아 미안. 챌린저 무조건 가야 돼. 그래야지 어디 홍보하고 그러지. 어디서 마스터 티어 찌끄레기한테 딱 그 같이 듀오하자면 누가 이렇게 듀오해주겠어. 어?
그렇게 달콤한 게 또 없지.
뭐 뭐야 저거. 아, 어차피 건들지도 않을 거죠?
저들의 별빛은 모조리 꺼지지.
뭐 스펠 체크, 스펠 체크까지 해주나. 잘 가라! 개 깔끔하고요. 너무 깔끔. 아, 니달리 사키 지리는데? 이제 모빌로 갈아 껴가지고. 알겠습니다. 나 원래 바드여가지고 모빌 간 건데 나도 원딜러 하나 구하는 게 어떠냐고? 아, 나도 근데 원딜러 같이 구하고 싶은데 잘하는 사람도 있잖아. 막 갱제형이나 캬형 이런 사람들이랑 하고 싶은데 좀 일단 인지도 쌓으려면 그런 분들이랑 해야 한단 말이지. 일단은 올라가서 친구 추가하면서 이제 해야 하는 거지 뭐.
천상계를 사슬로 묶어.
야, 니달리 잘한다. 야, 랭가베나게 잘했다. 야, 너 니달리 잘하네.
싸워, 싸워. 어찌합니까? 또 이겨버렸어요. 또 이겼어. 아. 아이고, 고인파사 고맙다 진짜로. 아이고, 또 우리 고인파시가 이거 일부러 노린 것 같은데.
제 아무리 신이라 해도 암흑을 들여다볼 순 없을걸.
니달리 유월 챔프. 니달리가 영이 영이 이름이 뭐더라? 아, 얘 던지는 거 아니고 얘 진짜 진지, 진지하게 하는 것 같은데? 무빙 지렸고.
얼마나 더 깜깜해질지
아, 리신 저기 있잖아. 아, 괜히 쫄았네. 아, 리신 위에 있는 줄 알고. 여기 있지?
대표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피하네. 아래로 갈 줄 알았거든. 여차하는 순간 다시 킬이야. 피해주고. 아, 까비. 이거 조금만 더 가까이 갔으면 됐는데. 원래? 이건 몰랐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왜 타냐? 야, 이거 왜 탔어? 어, 뭐야, 잘 됐네, 어쨌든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쉣!
적 더블
나이스!
지배자.
아이씨.
제압되어
나! 아, 니달리 뭐야!
되었습니다.
니달리 뭔데? 아, 극혐이었는데 방금 눈. 아. 와, 이즈리얼 루시안. 깔끔하게 끝났다, 깔끔하게. 추천과 즐겨찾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인파사 닉네임 바꿔라. 수치다, 넌. 닉네임 바꿔라, 마. 넌 닉네임 쓸 자격이 없다, 마. 마, 사람들이 네 아이디 보고 진짜 고인인 줄 안다. 아, 이거 끌었으면 좀 멋있었다.
살아있는 은하계를 먹어치워주지.
내가 이동 속도가 조금이라도 더 빨랐으면 저거 끌었지.
어리석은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가라, 임마. 조심해야지. 누구의 그랩도 아닌 개인팟의 그랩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업이 아니야. 닉네임 받고 오해하잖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신고 온다고 이러면은 사람들이 진짜 영호 형은 오면, 야, 일로와. 야, 일 킬은 하자. 협곡으로 와라.
탑을 파괴했습니다.
제 아무리 신이라
이거 진짜 신고 제재 먹는다고, 이거. 애들이, 애들이 나 이거 주작인 줄 알아요. 딱 끊어가지고, 오케이. 와드 딱 해가지고 끊어. 야, 들어와.
내가 바로 그
야, 친구 내려오지 말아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게 잡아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포타도 밀어주고. 깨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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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 아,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추천 눌러주세요.
모든 걸 받아들인다.
감사합니다. 일로 안 오나? 아, 아, 나 풀로 뺄려 했는데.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풀로 뺄라고 딱 설계했었는데. 아, 어, 나 엄청 올라갔다.
도저히 막
너랑 흐름 타가지고 지금 존나 올라갔어. 지금 이것도 일 승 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거 이기면 팔십 몇 점일 것 같은데.
현실, 우리가 모두 먹어치워주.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운이 좋았어. 와, 이거는 근데 너무 털었다. 야, 고인파사 이거 진짜 오해다. 고인파사 너가 설명해. 어뷰 아닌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어뷰 아니라고요! 어뷰 아니라고요! 왜 자꾸 어뷰래! 미친놈들아!
우리 보시 잘한 거야! 누가 봐도 보시 엄청 잘해가지고 그냥 쭉쭉 올려간 건데 이거는 바드가 못한 게 아닌데. 아, 바드가 못한 거긴 못한 거긴 한데 어뷰가 아니지. 이거 미친놈들 이거.
무의 지평.
아, 근데 오해받을까봐 미치겠네. 어, 곧직 간다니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은 알 거 아니야. 내 실력 알면은 딱 저 정도 실력이면 내가 딱 이길 거라는 거 딱 알기 때문에 뭐 걱정 안 하겠지. 이거 가자. 와, 딜 존나 세죠? 어, 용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무빙 지렸네. 어, 저 벽도 통과하네? 어, 아니네. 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 먹어주고.
더 이상 무한하지 않다.
정민, 나 어부이 안 했다. 강타 맞추면 되겠지? 아, 뜨끈하게 또 한 판 이겨주고요. 나 이거 먹어주면 이제 깔끔하게 이제 끝난다는 거 아이가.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아, 팀이 너무 잘해.
태양을 숭배하신다.
니달리가, 근데 이번 판에 니달리, 와, 랩 삼 렙차 지렸고, 아주 게임을 잘해줘가지고, 미칠 것 같아야.
우주의 멸종이라. 하, 매력적이야.
이것도 정리하고 먹자, 이제.
어떤 가능성도 남겨두지 않게.
시야도 잘 먹었고, 뭐, 부족한 거 없는 서포트 아니겠냐. 원래는 이제 바로 나와가지고 바로 쪽으로 시야 가져오면 딱 깔끔하게 게임 더 터뜨릴 수 있는데, 일단 용부터 먹자. 용부터 먹고 다시 시야를 먹자면서.
이 바닥에 진짜 사악한 별이 있을지.
어메. 어메. 잘못 거냐, 이거? 잘못 거냐? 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제드! 어. 제드 까비 아깝소고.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야, 근데 왜 게임 안 끝내냐? 응, 게임 끝내자. <clears throat> 일단, 승, 일단, 일단 오늘 마스터 찍고 밥 먹으러 가든지 해야겠다. 아, 아 오늘도 혼밥이네. 어, 형 일, 일 나가가지고 또 혼밥 가야겠다. 야, 나랑 같이 먹, 밥 먹을 사람. 잡았고요. 깔끔하게 끝났습니다.